10년 가까이 혹은 10년 넘는 시간 동안 음악을 만들면서 진짜 당연히 힘든 일도 많았고 물론 지금도 힘들고 하지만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그냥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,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음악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그리고 그걸 함께할 우리 애들의 음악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정말 이 한 공간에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이 밤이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고 또 무척 이게 뭔가 뭐 말로 표현하기가 조금 어려워요. 이게 저기 저 작은 칸 한 칸도 우리가 채울까 말까 우리 팬들 어딨나 곳곳이 찾았어야 했던 그 시기에 그냥 뭐 상상도 못했어요. 사실 이 공간을 우리가 다 채울 수 있을 거라고는 감히 그냥 여기서 단독 콘서트 꼭 하고 싶어 이런 패기나 열정이 더 있었, 그걸 가질 엄두조차 없었던 사람들인데 그냥 우리 맡은 바 최선을 다해보자 항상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렇게 보답을 받는 순간도 오네요. 한 달의 주기로 이렇게 이런 큰 규모의 공연을 저번 달에도 했는데 이번 달에도 할 수 있다는 건 너무 흔치 않은 일이고 너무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 그렇게 저에게 너무나 한 분 한 분 다 정말 소중하신 분들입니다. 정말 끝까지 함께 갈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